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카야잼을 한 번도 안 먹어봤고 버터에 굽는 게 아니고 빵을 먼저 굽고 한쪽 면에는 카야잼, 한쪽 면에는 버터 그냥 썰어가지고 넣는 방식?
이렇게 하길래 나 하긴 하는데 어떡하지?
그런 식으로 하려고요. 어? 고장나는데요 이거? 부모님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이재희 선수 만나니까 어때요?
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귀엽고 잘생긴 것 같아요. 버터가 안 떨어지는데 칼에서? 이거 전혀 상상하지 못한 것 같아요.
식은지가 않아.
빵에다가 한쪽 면에 잼을 넣어가지고, 그러니까 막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막 중앙에만 해주잖아요. 전부 다 공간이 없이 한쪽 면을 여기다가 덮어줍니다. 저 대충 이렇게 하는 건데.
짝이 원래 짝이 됐는데? 아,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. 그냥 먹어도 맛있는 잼인데.
비주얼 상관없이 맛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. 혹시 아이스티 좋아하세요?
예.
네.
좋아해요?
네. 딱 하나씩 두면 되네.
카야잼에다가 버터를.
카야잼이 어떤 건지 혹시?
저도 모릅니다. 그냥 달달한 잼인데.
오, 냄새.
오! 이거 카페 가면은 주는 거네요. 아, 이게 식단 제대로네. 단짠단짠. <laughs> 아니야, 맛있어요.
처음 먹어보는 잼인데.
그럼 이건 잼이 맛있는 거 아니에요?
원래 살찌는 맛이 맛있는 맛이야.
빵 두 개에 뭘 넣든 샌드위치는 다 맛있어.
그러니까
아까 보니까 그릇 싹 비었던데요?
이 딱 컨셉을 노린 거라면.
이 단짠단짠 노린 거라면.
아, 인정.
시아형은 솔직히 약간 한 살형인 것 같아.
아니 진짜
아무리 말해봤자. 저 운동해서 그런가?
초반?
운동을 안 나오더라고.
자주 잊어버렸어.
이재희님 왜 운동을 안 하세요?
아, 저 지금 PT 하고 있어요. 크로스핏 한번 체험 갔다가 아, 이 운동은 나랑 안 맞다.
사람이 할 게 안 되더라고요.
카트라이더가 10년 넘어. 나 초등학생 때니까.
형 초등학생인데?
20년 전. 20년 된 건가?
와,
딱 17년 정도 했어요. 17년?
뭐 한 판 붙고 갈까요?
저는 카트 최근에 딱 킨 게 3달, 4달 전? 저 무지개 장갑이었어요.
그냥 2005년 정도에 접은 사람 정도.
저는 노란색 긴장감이었는데.
많이 안 했다는 소리.
보기만 하고 게임
근데 제가 카트는 못해도 막자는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
들어가면 복귀 유저 선물 그거 받을 것 같다 뭔가.
왜 빠졌죠? 제가 또 이제 카트라이더 오픈했을 때 시작했던 경력이 있기 때문에 노장 카트 보여드렸어요. 왜 이렇게 바뀌었어?
캐릭터도 삼투 캐릭터 있을걸? 저도 면은 없지만 비록 시아 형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. 이정우 죽일까?
무슨 맵이죠?
와, 빨라.
어디 있는지 감이 안 잡히네.
아. 오, 뭐야? 왜 오른쪽이네? <laughs> 아.
실수한다, 실수한다.
동호야, 왜 너 안 보여?
아니 어딨어요 정우씨?
열심히 가는 중입니다. 나 앞에 쥐랑 싸우고 있어.
<laughs> 근데 두 분이 빌드가 똑같아.
배그보다 꿀잼인데?
저 벌써 안 봤지?
아이 선생님. 아!
아니야, 아니야, 끝까지 끝까지.
으아, 씨. 안 돼!
그대로 가면 돼. 그대로 그대로. 나이스.
와, 두 갈래 길에서 어디로 갈지 지금 한참 고민하던데.
아, 영혁이 형 팀 킬하고 있었다니까?
아니 나는 오른쪽으로 가라고.
잘하네. 역시 노란색 장갑.
아, 쉽네요. 그래서 저희 팀에 열심히 지켜주는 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개 짜증나네.
아!
나이스.
이런 건 가뿐하게. 아, 내 뒤에 악마가 쫓아와요.
아니 얼마나 괴롭히는 거야?
정말 갈게.
아, 못 막았다.
오, 나 날라갔어.
아, 이거 차가 좋네.
되게 친절하시고 이제 뭐 다 퍼주는 느낌이었던데요. 약간 게임할 때도 그렇고 먹을 때도 그렇고 되게 잘 챙겨주신 느낌이었습니다.
핸디캡이 필요 없는 국제 종목으로 가시죠. 족구. 카트 군필자 몇 명이죠? 저희도 군필자 저 하나입니다. 아우, 예.
오늘 일단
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, 식단이 역시 이제 팀이다 보니까 개인의 음식을 따로따로 보다기보다는 그 식단이 하나로 합쳐졌을 때 그 단짠이 좋아. 저는 이제 맨 처음에 아 너무 짠데 이렇게 이랬는데 끝에 그런 단계 나올 줄이야.
마지막에 아이스티까지 완벽했습니다.
네.